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경상남도 창원의 성주사입니다. 지금은 아주 잘 정비된 모습인데요. 이 성주사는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신라 말기에 창건되어서 고려시대까지 법등을 잇다가 임진왜란 때 크게 소실됐고 그 이후에 중창이 이루어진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창원의 성주사도 신라시대 때 창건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성주사의 중심 법당인 대웅전의 모습인데요. 어, 대웅전이 규모가 작지만 또 맞배지붕으로 마련되어 있지만 어, 기둥 또는 각종 어, 부재들의 결구수법이 아주 정연하고 또 어, 공포부의 어떤 단청이랄지 이런 것들이 아주 화려하게 구성된 에, 조선 후기의 건축물 중에는 굉장히 화려하고 우수한 그런 건축 기법을 보여주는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성주사가 임진왜란 때 크게 소실됐는데 그 이후에 조선 후기에 우리나라의 많은 사찰들이 중창되는데 현재 남아있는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찰의 목조 건물들은 거의 대부분 조선 후기에 건립된 것들인데 바로 이 대웅전도 조선 후기 숙종 칠 년 천육백팔십일 년에 중창이 되었고 다시 천팔백십칠 년 순조된데요. 이때 중수되었다고 합니다. 건물 한번 보시면 지금 공포부 모습인데요. 그리고 저 위에 서까래와 부연도 있어서 겹처마임을 알 수 있는데 건물의 규모가 작지만 겹처마로 구성을 했죠. 어쨌든 공포부의 첨차나 쇠서 또는 어, 소로 이런 것들이 아주 짜임새 있게 결구가 됐죠. 예, 주두도 아주 어, 공포 밑에서 잘 받치고 있습니다. 어쨌든 창방이나 평방이 지금 보이고 있는데 창방이나 평방의 표면에도 어, 연화문 등을 비롯해서 화려한 어, 그런 어, 문양을 새겼고 또 어, 단청도 했습니다. 예, 아래쪽에 있는 창방에는 머리초라고 해서 어, 화려하게 어떤 짜임새 있는 어, 단청을 했음을 알 수가 있죠. 예, 공포부의 모습인데요. 예, 위로 이렇게 짙게 올라간 부재를 쇠서라고 합니다. 예, 표면에 적색, 녹색 이런 오방색 등 다양한 색깔을 활용해 가지고 화려하게 예, 건물의 외관을 치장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판인데요. 대웅전이라고 썼죠. 예, 중요한 건물이기 때문에 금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서까래나 부연도 아주 화려하게 표면에 예, 단청을 했죠. 예, 그리고 공포부 사이를 공간포라고 하는데 거기에도 불보살상을 새겼습니다. 건물의 내부 모습인데요. 예, 불단도 아주 높게 예, 구성을 했고 그 불단 위에 삼존불을 봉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후불탱화, 그리고 어, 불상에 대한 어떤 신성함, 또 어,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그 위에 이와 같이 닷집을 화려하게 구성을 했죠. 그리고 천정도 우물천장으로 구성했고 건물 내부의 기둥이나 부재 또는 벽면에도 어, 다양한 어, 색깔을 활용해서 단청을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건물 내부가 전반적으로 아주 화려한 그런 건물임을 우리가 어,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특징적으로 내부 공포부에 이와 같이 앞면 쪽에 예, 돌출된 부재를 활용해서 거기에 명문을, 아, 자, 범자를 새겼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건물에 범자를 새긴 경우가 간혹 있긴 있지만 이렇게 내부 공포부에 이런 부재의 표면에 범자를 새긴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아, 고려시대 때 밀교가 성행하고, 물론 신라시대 때 들어왔지만 고려시대 때 밀교가 성행하고 조선시대 들어와서 특히 범자 진언 다라니에 대한 어떤 기복적인 성격이 강하게 에, 나오면서 이런 범자 진언 다라니가 신성하게 생각이 됐고 현실 기복적인 성격과 결합이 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범자 진언 다라니를 신앙을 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여기에 반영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진언 다라니라는 것은 신성한 것을 신성한 것인데 예, 한자나 또는 이런 범자 또는 한글로도 쓰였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으로 범자로 어, 진언 다라니를 많이 새겼습니다. 아, 그래서 이 범자로 된 진언 다라니에 대한 어떤 강한 어, 믿음, 신앙 이런 것들이 있었죠. 지금 범자를 보시면 뭐 정확하게 판독하기는 힘들지만 어, 한반이 한밤밤 니 엄마 뭐 이렇게 판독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어, 이걸 새긴 사람이 에, 삼종 실시 진언이나 또는 육자 진언을 의도하고 새긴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조선 후기에 진언 다라니에 대한 신앙과 함께 성주사의 어떤 역사를 보여주는 중요한 그런 대웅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